사도 야고보는 사람이 말로는 유창하게 하면서 <clears throat> 실행은 없다, 행함은 없다. 그것이 하늘 아래의 종교다. 유대인도 그렇지. 2000년 전에 유대인 가운데서 바리새인들이나 사두개인들의 특징은 뭐냐? 이론이지, 이론. 이론은 그럴듯하게 하면서 특히 바리새인 같은 경우는 자기들이 가죽으로 성구함을 만들어서 지고 다니면서 그 안에 두루마리 성경이 넣어 있죠. 그런데 말로는 얼마나 그럴듯하게 <clears throat> 유대인들을 현혹하는지 그 앞에는 당해낼 사람이 없어요. 그 공부를 아는 사람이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까? 다 하늘 아래 지식으로 점철된 사람이다. 지식으로 채워진 사람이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이론을 들어보면 <clears throat> 안 넘어갈 사람이 없어요. 그럴듯하게. 그리고 끝에 가서는 딱 뒤집어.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신 말씀을 정반대로, 하나님의 아들이 하신 말씀을 정반대로 딱 뒤집거든요. 그 조심하라는 거예요. 그 사도 야고보가 그러지요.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단순히 듣기만 하는 자가 되어 자기 자신을 속이지 말라. 자기 자신을 속이는 게 뭐냐? 육신을 속이는 게 아니고 육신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 그 사람을 속이는 것은 뭐냐? 말로만 하는 거예요. 말로만. 불쌍한 사람이 있으면 도와줘야 됩니다. <clears throat> 고아나 과부를 도와줘야 됩니다. 그러면서 얼마나 떠들고, 요즘 뭐 이제 방송 매체, 소위 말하면 디지털 시대니까 그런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옛날에도 있었어요. 옛날에도 뭐 내가 80년대 미국 와보니까 <clears throat> 뭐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나 몰라요. 다 이론이야. 그러니까 그럴듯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뭐 이렇게 credit card가 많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런 방송을 보고 감동을 받아가지고 근데 이제 체크를 많이 썼지요. Checkbook에 손이 저절로 간다. 그러니까 너무 그럴듯하게 말을 잘하니까 아프리카에 어디에 불쌍한 사람들을 도와준다. 막 그러면서 그러니까 수백만 달러가 아니에요. 수천만 달러, 수억 달러지. 안 도와주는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1억 달러가 모금됐다 그러면 한 100만 달러 정도 아니면 뭐 한 50만 달러 정도 흉내만 내는 거죠. 그런 사람들은 2000년 전에도 있었어요. 유대인사에서도. 그러니까 하나님 아들이 말씀하시잖아요. 바리새인들을 조심해라. 그 바리새인 사두개인들의 누룩이 뭐냐면 바로 그런 거예요. 이론이란 말이에요. 말로는 얼마나 푸짐하게 하는지 유대인을 다 속이잖아요. 그래놓고 실제적 행위는 하나도 없어. 왜 없을까? 그 안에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생명호흡이 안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들의 이름은 생명책 기록이 안 됐다는 거예요. 그게 가증한 거지요. 그게 가증한 거예요, 여러분. 나 자신을 속이지 말라는 얘기. 사도 야고보가 그 얘기잖아요. 너희는 말씀을 듣는 자가 되고, 그러죠. 말씀을 듣는, 단순히 듣기만 하고 행하는 자가 돼야지, 말씀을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으면 뭐 자기를 속이는 거예요. 자기를 속이는 건 뭐예요? 하나님을 속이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불쌍한 사람 돕는데 어떻게 도우라고 그랬느냐? 오른손이 하는 거 왼손이 모르게 하라. 어? 얼마나 정확히 말씀하세요. 아, 듣기는 얼마나 좋아요. 불쌍한 사람 도와줘야 됩니다. 뭐한 사람 도와줘야 됩니다.
80년대 내가 미국 가보니까 미국의 텔레비전에 나와가지고 막 그렇게 떠드는 목사가 있더라고. 나중에 무슨 비리에 걸려가지고 조사해 보니까 돈이 얼마나 많은지 몇천만 불짜리 별장도 사놓고 심지어는 자기 집 기르는 개집에다가 에어컨 시설까지 해놨어. 그게 왜 그러냐? 이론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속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도와도 남을 통해 돕지 말고 네 스스로 도우라는 거예요. 오른손이 하는 거 왼손이 모르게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다 보고 계시니까 남에게 광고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바리새인들의 누룩입니다. 거기에 달라붙으면 썩어버리는 거예요. 종창처럼 썩어버린 바리새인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조심하라. 그 말을 사도 바울은 사도 야고보는 말합니다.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라는 말은 하나님의 약속과 명령이 뭔가를 알았으면 <clears throat> 행해야 되는 거지. <clears throat> 이론이 얼마나 멋있어요. 하나님의 아버지 약속은 이렇다. 하나님의 아버지 명령은 이렇다. 선포는 얼마든지 하지 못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교묘하게. 근데 단순히 듣기만 하는 자가 되어 자기 자신을 속이지 말라. 누구든지 말씀을 듣기만 하는 자가 되고 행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면 <clears throat> 그는 거울로 자기의 타고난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으니 이는 그가 자기를 보고서 가서 즉시 자기가 어떻게 생겼는지 잃어버림이라. 사도 바울도 똑같이 말하잖아. 말씀은 나에게 뭐예요? 거울이다. 그런데 읽을 때만 그럴듯하게 읽고 읽고 나서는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 왜 그래요? 그 안에 <clears throat> 하나님의 거룩하신 생명호흡이 들어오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성령으로 완성된 사람은 그렇지 않지요. 성령으로 완성된 사람은 남의 눈치 안 봐요. 하늘 아래 피조물이 어떻든 자기는 자기 길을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2000년 전에 오셔서 <clears throat> 길을 내놓으신 그 길 아니 보이지 않습니까? 사도들과 제자들을 그 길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이 길이다. 불쌍한 사람, 병든 자, 치유받을 수 없는 사람, <clears throat> 한 푼 돈도 안 받고 다 치료해 줘 버리잖아. 그러니까 부자 청년이 볼 때는 선한 사람이 그게. 왜? 철학적으로 이게 선한 사람이거든. 그게 뭘 가르치는지를 몰라. 선지서를 읽었으면 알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오시면, 메시아가 오시면 이래 이런 일을 행하신다. <clears throat> 그런데 하나님 말씀은 전혀 <clears throat> 상고하지도 않고 남의 말만 듣는 거예요. 계명이 이론으로 해야 얼마나 쉬워요. 행함이 없거든요. 아, 저 사람은 계명을 말하는 거 보니까, 율법을 말하는 거 보니까 선생이다, 거기다 두루마리 성경까지 짊어지고 다니니까 얼마나 그럴듯해요. 그런데 실제로는 행함은 하나도 없어. 누구든지 말씀을 듣기만 하는 자가 되고 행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 타고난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다. 타고난 얼굴 얼마나 정확해. 만들어진 얼굴이 아니란 말이에요. 타고난 얼굴이란 말은 그 안에 어머니 태에 있을 때 어떻게 만들어졌느냐 이거예요. 그걸 보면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성경이야 얼마나 유창하게 잘 읽습니까? 아, 웬만하면 뭐 다 공부했으니까 성경은 다 읽잖아요.
<clears throat> 그런 사람이 있어요. 나이가 벌써 <clears throat> 60이 넘어 70이 넘은 사람이 계속 뭘 써? 그게 뭐 쓰냐? 그런 게 영어 공부한대. 어떤 사람은 또 나는 성경을 구절을 많이 암송합니다. 많이 외우고 다닌대. 성경 안 가지고 다닌다는 거예요. 외우면 뭐 할 거예요? 깨닫지 못하는데. 아, 영어 공부한다고 여러분 깨달아집니까? 한국말로 된 성경도 깨닫지 못하면서 그게 어리석은 거예요, 여러분. 행함이 없는 믿음은 사도의 죽은 믿음이다. 이는 그가 자기를 보고서 가서 즉시 자기가 어떻게 생겼는지 잃어버림이라. 내가 자연인인지 생명책에 내 이름 기록된 사람인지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자유의 온전한 법을 주시하고 그 안에 계속 머물러 있는 자는 듣고 잃어버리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실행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의 행실로 복을 받으리라. 자유의 온전한 법, <clears throat> 이 법을 주님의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를 자유케 하리라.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사도 야고보는 자유의 온전한 법이다. 그 사도 바울은 뭐라고 설명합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만 생명의 성령의 법이 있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해방시켰다. 자유하다, 자유법이라는 거예요. 사도 야고보는 자유의 온유한 법을 주시하고 그 안에 계속 머물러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실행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의 행실로, 그랬죠. 그의 행실로, 거룩한 행실로 하나님께서 계속 간섭하신다. 그 사람은 복을 받는 사람이다. 하나님께서 간섭하시는 사람이다.
그럼 나를 봐야 될 거 아닙니까? 나는 어떤 사람인가? 말씀을 입으로만 떠들고 행함이 없는 사람인가 아닌가? 우리가 쉽게 말하면 미국에서 그래, grocery라, grocery. 마켓 갔다 나오면서도 불쌍한 사람이 손을 벌려도 외면해. 너는 너고 나는 나야. 왜 나는 한국 사람이니까. 그런 사람은 대개 다 한국 사람이 아니거든요. 원래 여기 뭐 다운타운에 가면 한국 사람도 노숙자가 있다고 그러는데 <clears throat> 내가 사는 곳에 마켓에 보면 가끔 가다 보면은 그 뜨거운 태양빛에서 어린아이 데리고 와서 손을 벌리고 있는데 거의 다 외면해요. 그 다른 사람이 외면하든 말든 상관없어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그런 사람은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이 안 된 사람이에요. 너희 가운데서 종교적으로 보이는 어떤 자라도 자기 혀를 제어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마음을 속인다면 이 사람의 종교는 헛된 것이라. 하늘 아래 종교가 그렇단 말이에요. 기독교는 하늘 아래 종교가 아니라 하늘 위의 종교입니다. 하늘에 있는 말씀을, 계명이 하늘에서 내려왔지 땅에서 만들어졌습니까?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명을 받고 지키지 못하는 사람 왜 그러냐? 그 사람은 생명체의 기록이 안 된 사람이에요. 이게 소속이 아니니까 지킬 수가 없는 거죠. 얼마나 정확히 설명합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말씀하시잖아요. 세상 교리, 하나님의 아들은 하늘의 교리 말씀하시 구분되잖아요. 나누지잖아요. 그러니까 유대인들 가운데서도 저는 배운 적이 없는데 어떻게 권위 있는 말씀을 하실까?
땅에 있는 교리가 아니라 하늘 위에 있는 교리니까 권위 있을 수밖에 없지. 세상에 배워서 하늘의 교리를 증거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그럽니까? 출애굽한 자들이 범법함 때문에 중보자께서 천사를 통하여 계명을 제정하셨다. 계명의 하위법 율법이니까 범법함 때문에. 그러니까 계명을 받으면 자동으로 걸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출애굽한 20세 이상 남자들이 왜 멸망했는지를 내가 그걸 되새김질해보고 읽어보고 되새김질해보고 다른 사람이 받은 게 아니잖아요. 계명을 받을 때는 아, 우리는 계명을 받은 사람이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하나님께로부터 선택받은 민족이다. 겉으로 떠들고만 있지 계명은 안 지키잖아요. 여러분 모세오경을 잘 읽어보세요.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를 잘 읽어보세요. 그들이 얼마나 가증스러운 삶을 살았나. <clears throat> 그러니까 광야를 통과하지 못한 거예요. 스데반 집사가 설명한 대로 광야 교회는 뭐하는 기간이냐? 시험의 때다. 40년 동안 시험의 때다. 그 안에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이 들어갔나 안 들어갔나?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됐나 안 됐나? 그 기간이란 말이에요. 누구나 다 마찬가지예요. 몇천 년 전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만 해당된 게 아니고 2000년 전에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을 때만 해당된 게 아니고 인류 6000년 동안은 똑같아요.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사람은 이 광야 교회를 통과시켜야 돼. 통과해야만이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 가나안 땅은 다시 말하면 뭘 말하느냐? 하나님의 아들이 열어놓으신 낙원, 파라다이스, 영원한 생명나무를 먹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에요. 성령 받기 전에 안 보여요. 너희 가운데 종교적으로 보이는 어떤 자라도 자기 혀를 제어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마음을 속인다면 이 사람의 종교는 헛된 것이라.
속에는 하나님의 거룩한 것이 없어. 그러면서 입으로는 계속 거룩을 떠드는 거예요. 그 속이는 거거든. 그게 하늘 아래 종교란 말이에요. 바리새인들이 2000년 전에도 거룩할지어다 거룩할지어다 안 했습니까? 근데 속에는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호흡이 안 들어갔어. 이론이야. 혀로만 말로만 얼마나 정확히 지적해줘요. 사도 야고보가 순교하기 전에 목배임을 당하기 전에 증거한 말씀을 기억하셔야 돼요. 나 자신을 돌아보라는 얘기예요. 이 말씀 앞에 나는 얼마나 자유한가. 이론으로만 떠들고 실제는 아무것도 없어. 혀를 제어하라. 혀를 조심하라. <clears throat> 모세가 바로의 궁에서 40년 동안 문물을 닦았을 때는 얼마나 말을 잘했겠어요. 근데 40년 동안 이제 말을 잃어버렸어. 말을 못해. 우둔해. <clears throat> 사도 바울도 똑같잖아요. 사도 바울도 성령 받고 나서 성장하고 나서 자기 고향 길리기아 다소에서 있는 동안에 묵묵히 손으로 일만 하다 보니까 <clears throat> 말이 우둔해졌어. 사도 바울이 말해, 나는 말에는 졸하나 그랬죠. 말에는 우둔하다는 거예요. 말을 왜 함부로 해서는 안 되니까. 세상 이론이야 그렇게 많이 공부한 사람이 사도 바울 아닙니까? 베스도 각하가 사울아, 네 지식이 너를 미치겠다 할 만큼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인데 왜 바울이 말이 졸하겠습니까? 왜 말이 우둔하겠습니까? 말을 안 하니까 눈에 보이는 거 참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 우둔할 수밖에 없지요. <clears throat> 하나님 곧 아버지 앞에서 순수하고 더럽혀지지 않는 종교 행위는 이것이니 곧 고난 중에 있는 고아들과 과부들을 돌아보는 것과 자신을 세상으로부터 흠없이 지키는 것이라. 분명히 선포하잖아요. 하나님 곧 아버지 앞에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된 사람. 그럼 뭐야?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얘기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clears throat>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설명하잖아요. 독생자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신데 그분이 십자가 보혈로 죄사함 받고 나니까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 향하여 아바 아버지라 부른다. 그러죠. 양자란 말이에요. 양자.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선택한 사람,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만 선택하신 그 사람이 양자란 말이에요. 얼마나 정확히 설명해 줘요. 그러니까 하나님 곧 아버지 앞에서 순수하고 더럽히지 않은 종교 행위는 무엇이냐? <clears throat> 하늘 위의 종교는 이 말입니다. 거룩한 종교는 유대교가 아니라 유대교를 <clears throat> 개혁한 기독교, 고난 중에 있는 고아들과 과부들을 돌아보는 것과 자신을 세상으로부터 흠없이 지키는 거예요. 아무리 도와줘 뭐합니까? 나 자신을 지키지 못하면 쓸데없는 건데. 나 자신을 지키려면 너 말 함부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 보면은 괜히 참견하고 싶고 들으면 참견하고 싶고 어렸을 땐 그렇지요. 갓난아기들로서 순수한 말씀에 대해서 사모하고 먹고 자라나는데 어디까지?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까지 성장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은 5가지 성령 받은 자들에게 은사 주셨다. 그 은사가 사도, 선지자, 복음전도자, 목사, 교사 <clears throat> 5가지 은사 거저 주신 것은 하늘 아래서 돈 받고 하는 종교행위하고는 전혀 다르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돼요.
어린 자녀들아, 속지 말라. 내가 성경을 직접 읽어야 되지. 다른 사람에 의해서 이러고 저러고 바람에 휘날리는 갈대와 같은 그런 삶을 살지 마세요. 나 자신을 보란 말이에요. 나 자신을 어떻게 생겼나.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유일하게 볼 수 있는 나 자신은 표면적인 사람이 아니라 내면적인 사람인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 영을 부어서 내 말들을 알게 하리라. 약속하신 말씀이 마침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